안녕하세요. 손자병법 시즌2 The Art of War 1-15 3개 국어 손자병법 시작하겠습니다. 시즌2에서는 시즌1에서 너무 빨랐어서 천천히 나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영어 직역을 하고요. 영어를 읽고 한문 직역을 하고 한문을 써보면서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15의 영어 직역은 이런 형태입니다. 나의 조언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행하는 장군은 정복할 것이다. 그런 장군을 명령 수행 중에 구비되도록 하라. 나의 조언에 귀 기울이지 않고 행하지 않는 장군은 참패를 경험할 것이다. 그런 장군은 잊혀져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5는 The general that hearkens to my counsel and acts upon it will conquer. Let such a one be retained in command. The general that hearkens not to my counsel nor acts upon it will suffer defeat. Let such a one be dismissed. 장군 주어입니다. That 관계대명사, 귀를 기울이는, 나의 조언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행하는 그런 장군은 will conquer, 이길 것이다. Let 사역동사 나왔습니다. 뭐뭐를 해라. Such a one, such a be 동사원형 retained in command, 명령 수행 중에 구비를 시켜라. 결국은 이길 거니까 그런 장군을 써라고요. 두 번째는 대꾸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나의 조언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행하는 장군은 정복할 것이고 그런 장군은 명령 수행 중에 구비되도록 해라. 두 번째입니다. The general, 장군, 주어, that 관계대명사, hearkens not, 귀 기울이지 않는. 보통 같으면은 doesn't hearken을 쓰는데 이거에서는 not을 바로 씁니다. 그래서 내 조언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것을 행동도 안 하는 그런 장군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런 장군은 will suffer defeat, 참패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은 dismissed, 잊혀지도록 해라, 보내버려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강은 놓을이라는 뜻에서 나오기도 하고 있죠. 그래서 command, in command라는 단어 같은 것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나의 조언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것을 행하지도 않는 장군은 참패 경험할 거다. 그래서 손자가 여기에서는 자기가 앞에서 얘기했던 5사와 7계에 대해서 믿을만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문 직역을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장군이 나의 계책을 듣고 글을 쓰면 반드시 이기니 그를 머물게 하라. 장군이 나의 계획을 듣지 않았는데 글을 쓰면 반드시 진다. 그 장군은 떠나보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문 직역을 한 것이고요. 글씨 써보겠습니다. 한문을 쓰면서 하나하나 어떤 자로 영어가 되어 있고 한문으로 써져 있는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군 장자입니다. 장군 장, 장군이 청, 들을 청자입니다. 들을 청, 귀 이 부수에 덕이라는 거를 쓸 때 쓰는 덕덕자를 옆에 붙이죠. 그 다음에 오, 다섯 오가 아니고 나오, 내가 나오, 계, 계략계, 계략계, 계산할게, 오, 용, 쓸 용, 쓸 용, 그, 지, 어조사지, 여기서는 글을이라고 됩니다. 반드시 필, 반드시 필, 이길승, 필승이다. 필승, 이길승이니 유, 머무를 유, 유학하다 할 때 그 유자입니다. 유학, 유, 머무를 유, 그 지, 그 사람 지, 대명사 지입니다. 장군, 장, 장군, 장, 장이, 위에 대꾸로 불, 아니불, 청, 들을 청, 듣지 않으면, 불청, 듣지 않으면, 뭐를 똑같습니다. 대꾸니까 오, 나오, 나오, 계획할 게, 계략계, 나의 오사, 칠계를 듣지 않으면, 듣지 않고 용지, 글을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꾸니까 필패다. 이래서 반드시 필, 반드시 필, 질패, 질패, 영어로는 defeat이라고 나왔습니다. suffer defeat라고 앞에서 나왔었죠. 필패하니 거지, 예, 갈거, 보낼 거자입니다. 그래서 누구? 그 장군은 내 말 안 듣는 애는 보내라. 손자가 굉장히 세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장군이, 장군이, 장군장, 청, 오계, 나의 계책을 듣고 용지, 글을 쓰면 반드시 필승이니, 반드시 이기니 유지, 그를 머물게 해라. 장군, 장, 장군이 불청, 나의 계책을 듣지 않고 글을 쓰면 반드시 진다. 그러니 그 장군은 거지, 떠나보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해석은 이것이 손자가 왕을 만나서 설득하는 겁니다. 만약에 내 계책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나를 장수로 임명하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니까 나는 남아서 장군이 될 거다. 그런데 받아들이지 않은 상태에서 나를 장군으로 임명하면 반드시 패하니까 장군 자리를 준다 해도 나는 떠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 나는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5개 정도만 있고 지라는 3인칭을 썼기 때문에 사실은 영어 해석이나 한문 직역이 좀 날 것 같고요. 일반적인 책의 해석은 기본적으로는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문 해석, the general, the general 나오고 있고 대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영어 해석까지 들어가 보니까 예전에 한문을 했었던 부분들이 조금 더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을 청자는 여기 있는데요. 한 번 더 보시면 여기는 nor 이라는 걸 써서 아예 명확하게 두 개가 다 내 말 듣지도 않고 행동하지도 않는다면 이라는 걸로 만들어놨습니다. 영문이 조금 더 명확한 것 같으시죠? 여기는 불청만 있고 용지로 그냥 나와 있는데 영어를 해석하면서 대꾸를 완벽하게 이룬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